어떤 스승이 제자들에게 평소에 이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교훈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바구니에 꽃을 담아가지고 너희들은 이 바구니가 무슨 꽃, 어, 무슨 바구니냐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꽃바구니입니다. 이번에는 그 바구니에다가 생선을 담아가지고 가지고 나와서 이 바구니는 무슨 바구니냐 물으니까 아이들이 그것은 생선 바구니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똑같은 바구니지만은 아름답고 향기 나는 꽃을 담으면 꽃바구니가 되고 향기를 풍기게 되지만은 똑같은 바구니에다가 썩은 냄새 나는 생선을 담아 놓으면 썩은 냄새 나는 바구니가 되는 것처럼 평소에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썩은 냄새 풍기는 인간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교훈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을 먹는 대로 사람이 됩니다. 좋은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이 좋은 사람 되고 나쁜 마음을 품으면 나쁜 인간이 되는 거예요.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선한 사람이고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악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가 그렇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집니다. 말이 달라져요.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목적이 달라지고요. 행동이 달라지고요. 결과가 달라져요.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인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참 중요한 교훈들을 많이 주는데요. 우리가 눈 관리 잘해야 돼요. 이 눈 관리. 입 관리 잘해야 돼요. 입 관리. 예? 또 우리가 아무데로나 돌아다니면 안 돼요. 발 관리도 잘해야 돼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마음 관리를 잘해야 될 것을 오늘 본문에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생각을 참 잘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은 밭과 같고 또 우리 마음에 떠오르는 그 생각은 씨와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느냐, 이 생각이 씨앗이 돼서 마음밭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마음밭에 떨어진 생각이 씨앗이 돼서 점점 점점 자라나가지고 나중에는 그 생각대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원수 마귀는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나쁜 생각을 갖도록 나쁜 그 생각의 씨앗을 사람들 마음속에 막 뿌리고 다녀요. 뿌리고 다녀요. 성경에 보면 그 가룟 유다의 비극은요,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알고 보니까 가룟 유다가 갑자기 그런 나쁜 짓 한 게 아니에요. 마귀가 그 마음속에다가 생각을 자꾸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는 거예요. 나쁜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은 삼십 냥 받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 넘기는 그런 짓을 하게 된 거예요. 가룟 유다 마음속에 그런 나쁜 생각을 집어넣어준 그 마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수시로 그 나쁜 생각을 자꾸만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어떤 때는 한순간이지만은 그냥 죽이고 싶도록 그런 악독한 생각이 막 떠오를 수도 있어요. 엄난한 생각, 또 어떤 때는 거짓된 생각, 교만한 생각, 아주 잘못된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떠올 때가 있는데 이게 사탄이 주는 생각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절대로 악심을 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악한 마음을 품으면요, 그 순간부터 악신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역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악신이 역사하기 시작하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악한 말을 하게 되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악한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악독한 마음을 품으면 반드시 큰 일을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악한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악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의 그 종말을 보면 다 비참하게 멸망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울 왕을 보세요. 이 사울 왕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나라의 초대 임금이 됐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 아말렉 족속을 다 멸하라고 하시면서 모든 양이나 소떼 이런 짐승들까지 다 죽이라 그랬어요. 아, 그런데 양과 소 중에 기름지고 살찌고 너무너무 좋은 것들이 있는데 아까워요. 그러니까 욕심이 딱 생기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그런 악독한 마음을 가지게 돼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양과 소떼를 다 몰고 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을 하시니까 거짓말을 이렇게 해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가지고 왔다. 예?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으면서 거짓말을 해요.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에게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렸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를 저버렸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게 한지라. 악독한 마음을 딱 품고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니까 하나님이 떠나고 악신이 찾아와서 번뇌게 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에는 보면 블레셋과의 또 전쟁을 하게 됐어요. 골리앗 장군을 당해낼 자가 없어서 다 쩔쩔맬 때 다윗이 물맷돌로 그를 쓰러뜨리고 목을 베어서 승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승전가를 부르면서 돌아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여인들이 북을 치며 춤을 추며 환영을 하기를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을 더 높인 거예요. 그 소리를 듣자 이 사울이 아주 그냥 심히 노했다 그랬어요.
마음속에 큰 분노를 품은 거예요. 자기에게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니 다윗이 얻을 게 이 나라밖에 또 있겠노. 결국에는 나라를 빼앗길 걸 생각하고 그 마음속에 다윗을 죽이기로 악한 마음을 품어요. 그러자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에 보니까 그 이튿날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 가운데서 야려하는 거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 이튿날, 악한 마음을 품은 그 이튿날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더 힘있게 힘있게 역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야려했다는 말은 막 미친 짓을 하는 거예요. 그냥 막 그냥 난리가 난 거예요. 어? 이젠 이성을 잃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창을 들고 그냥 다윗에게 던져서 죽이려고 어? 그런 짓을 하게 되죠. 결국은 이 사울은 세 아들과 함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게 돼요. 그리고 어, 그 벳산 그 성벽에 못 박혀가지고 이 사울의 시체가 벽에 매달리는 그런 비참한 종말을 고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서도 악한 마음을 가지면 안 돼. 악한 마음을 가지면 악신이 찾아와서 큰 일을 저지르고야 마는 것. 압살롬은 다윗의 셋째 아들이에요. 이 압살롬에게는 다말이라고 하는 예쁜 여동생이 있었어요. 이 압살롬은 셋째 아들인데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다말을 아주 좋아했어요. 연애를 했는데 얼마나 얼마나 좋아하는지 심화병에 걸렸다 그랬어요. 못 견디는 거예요. 보고 싶고 같이 살고 싶고 가지고 싶고 그냥 그러는 거예요. 병이 들었어요. 그러는데 병든 채 해가지고 다말 보고 좀 과자 좀 만들어서 내 입에 넣어다오 이렇게 얌체질을 딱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강제로 동침을 해가지고 몸을 버려놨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산 게 아니라 내쫓아버렸어요. 다말은 채색 옷, 공주니까 채색 옷을 입었는데 옷을 다 찢고 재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두 손을 올리고 큰 소리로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날 압살롬이 복수를 결심하게 됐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말을 하지 않, 않습니다. 이 말을 안 하는 게 이게 무서워요. 상대를 안 합니다. 때만 이제 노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양털을 깎는 날 잔치를 하는데 모든 형제들을 다 불러가지고 대접을 잘 하고 술을 잔뜩 먹이고 이제 좀 정신이 오락가락할 때 그때 암논을 죽여버려요. 악한 마음을 가지면 결국에는 큰일이 저질러지는 거예요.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압살롬의 악심은 더 큰 죄를 범하게 되는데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해 가지고 백성들을 다 자기 편으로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헤브론에서 자기가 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를 쳐 죽이려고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과 그의 신복들은 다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에 보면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행하고 저와 함께 가는 백성들도 각각 그 머리를 가리우고 울며 올라가리라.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맨발 벗고 울며 울며 도망가는 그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이제 압살롬의 군대와 다윗의 군대가 에브라임 수풀에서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압살롬이 노새 타고 가다가 큰 상수리 나무에 그 긴 머리털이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그때에 이제 요압 장군이 그를 창으로 찔러 죽여서 종말을 고하고 맙니다. 이 압살롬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잘생긴 사람이에요. 사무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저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 머리털을 깎을 때 달아본 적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어. 남자가 이렇게 잘생기면 못 못 써요.
남자가 그렇게 잘생겨서 뭐 하겠어요? 압살롬 같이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없었다. 그 겉모습이 그렇게 잘생겼으면 뭐해요? 악한 마음을 품으니까 어? 형님을 죽이고 아버지까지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불효막심한 어? 배신자가 되었어요. 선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습니다. 다윗을 보면 그가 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았느냐? 마음이 늘 착했어요. 선했어요. 다윗을 생각해 보세요. 사울이 자기를 그렇게 미워하고 죽이려고 해도요, 절대로 자기는 사울을 안 죽여. 부하들이 죽이려고 해도 죽이지 못하게 해. 예? 죽일 기회가 와도 안 죽여. 세상에 이렇게 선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울이 죽었을 때는 자기 아버지 돌아가신 것처럼 슬피 울며 장례식 잘 치르고, 그 원수의 자손들에게 사울의 재산을 다 물려받게 해서 그들을 잘 살게 해주고, 특별히 사울의 아들 가운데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저는 쩔뚝발인데 사울의 밭을 다 그가 가지게 할 뿐만 아니라 다윗이 밥상을 차려 먹을 때마다 늘 함께 앉아서 늘 거기서 먹게 했다는, 세상에 이렇게 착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어찌 감동을 안 받으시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다윗과 같은 마음은 복받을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선한 마음, 착한 마음, 좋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또 룻을 생각해 보세요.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과부가 됐어요. 두 아들이 죽어서 두 자부도 다 과부가 됐어요. 그래서 그 자부들 보고 돌아가라 그랬을 때 큰 자부 오르바는 돌아갔지만은 룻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룻은 절대로 어머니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죽는 일 외에는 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어머니 모시고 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감동받지 아니하셨겠어요? 여러분, 이런 마음은요, 복받을 마음이에요. 복받을 마음. 아멘. 하나님이 감동받으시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니까 보아스와 만나가지고 오벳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고, 오벳은 다윗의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다윗 집안의 여인이 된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선한 마음을 품으면 복받습니다. 좋은 마음을 품으면 복받아요. 좋은 마음을 품으면 좋으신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함께 해주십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만복을 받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복받는 거예요. 악한 마음을 가지면 악신이 악신이 찾아와서 망하게 하지만은, 우리가 선한 마음을 가지면 좋으신 우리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함께 하심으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가져야 될 가장 좋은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가장 아름다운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형상이 없어요. 그래서 볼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세기에 보니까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 그랬어요. 여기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의 마음속에 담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피조물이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아멘. 그러나 선악과를 타먹고 타락을 하기 시작하니까 점점 하나님의 마음은 없어지기 시작하고 그 대신 마귀의 마음, 악마의 마음이 그 속에 들어와 가지고 점점 점점 마귀를 닮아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어두워집니까? 마귀를 닮은 사람이 많아요. 마귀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이 세상이 살기 좋은 세상이 되려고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많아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려고 하면 예수 믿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고 사랑으로 넘치는 마음이에요. 이것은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이에요. 우리 수영로교회 성도들을 보면 처음에는 보니까 개떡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속을 썩이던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그 마음이 착해지고 진실해지고 사랑이 많아지고 바로 예수님의 그 마음이 그 안에 회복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그러니까 교회가 이렇게 좋은 교회가 되고 부흥되는 줄로 믿습니다. 메어리 웰시라고 하는 사람이 쓴 황금의 열쇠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어떤 조그마한 마을에 교회 다니는 여인이 있었는데, 아, 글쎄 그 마을 사람들이 근거도 없는 어? 그런 헐뜯는 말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 뭐 이 마을이 조그마니까 금방 소문이 퍼져가지고 아, 그냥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이 여인을 이렇게 만나게 되면 다들 슬근슬근 피해요. 아예 상대를 하잖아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사실도 알아보지도 않고 이 여인을 그냥, 어? 그냥 제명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니 아무 잘못한 것도 없는 이 여인이 얼마나 마음의 충격을 받았겠어요. 목사님이 원망스럽고 장로님이 원망스럽고 사람들이 다 원망스럽고 그냥 그 마음속에 그냥 미워하는 마음, 그냥 원망하는 마음이 아주 가득해서 원한에 맺힌 세월을 칠 년씩이나 보냈어요. 그래도 언젠가는 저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용서해달라고 빌겠지 생각을 했지만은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얼마나 외롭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지옥과 같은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어느 날 이 여인이 마음을 고쳐먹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마을 지도를 하나 구해다 놓고 동네 사람들이 사는 그 집 자리마다 그 성도들의 이름을 써서 기록을 하고 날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그동안 미워하고 원망하던 그거를 그만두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하니 성령이 역사하기 시작하고 은혜를 받게 되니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막 생겼어요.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셨어요. 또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그랬어요. 원수를 사랑하기는 어려워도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는 있어요. 기도하다가 보면 은혜 받고, 은혜 받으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또한 사랑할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그러신 거예요. 아, 이 여자가 그렇게 동네 사람들 위해서, 교인들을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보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서 이 여인은 그동안 발길을 끊었던 교회 다시 나가게 됐어요. 아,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옛날과 달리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그를 맞이하고 모두들 나와서 용서해달라, 용서해달라고 다 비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큰 손해를 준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큰 고통을 준 사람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증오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분노를 품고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에. 누구든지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아름다워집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행복해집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